팔이라는 거고, 이거는 그냥 식 정리는 두 개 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어차피 몇 대 몇이야? 이 대 일이죠? 내가 얘를 대충 A라고 놓고, 오케이? 얘네를 뭐라고 놓고? 이 대 일이니까 내분점을 찾아가지고 삼분의 이 더하기 A를 가지고 식을 세워서 집어넣으셔도 되고, 또는 어때도 되냐면 그냥 봐봐. 귀찮아. 분수 계산해야 되잖아. 그냥 이걸 K라고 놔. 오케이? 그럼 얘네는 도함수의 넓이죠. 제 최고차의 계수 일짜리잖아. 그럼 얘네는 미분하는 거는 삼 엑스 제곱 머식이었단 말이야. 극값의 차는 도함수의 넓이니까 육분의 최고차의 계수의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백팔이다 라는 걸로 우리는 K값 결정할 수 있죠. 자, 얘네는 넘겨봐. 이니까 넘기면 곱하기 이야. 백팔이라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지 얘들아? 곱하기 계산해봐. 삼이 몇 개 있어? 백팔은 얘가 이십칠에다가 사 곱한 거죠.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인데 이에 하나 더 왔으니까 세제곱이죠? 그럼 얘가 육의 세제곱이죠? 육의 세제곱이니까 얘가 뭐여야 돼? 얘가 육이어야 되죠? 그럼 K값 뭐겠어? K값 팔이겠죠? 그럼 얘가 팔이니까 얘가 이 대 일이다로 우리가 A값 결정해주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식을 할 때도 잘 봐봐. 내가 거기다가 그냥 식 세워서 비율 관계를 했는데 맹목적으로 제발 좀 식 세우지 마. 알겠죠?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잔머리를 써. 그래야지 계산이 좀 간단해져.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시험장에서 안 돼. 빠른 시간 내에.